자, 두 방정식 이것과 이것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지도록 하는 상수 a 값과 이때 공통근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공통의 근, 연립의 근인 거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a는 영을 빼주시면 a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요 부호 조심하시고요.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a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시게 되면 x 플러스 일는 영이 되겠죠. 그러면 a는 이가 되거나 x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a의 값은 이가 될 거고요. 이때 공통근 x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자, a가 이가 되고 x가 마이너스 일이 될 필요는 없죠. a가 마이너스 일이, 어, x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a가 이가 될 필요는 없죠. 이게 뭔 말이냐면 둘 다 영이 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. 둘 중에 하나만 영이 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a가 이일 때 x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게 아닙니다. x가 이일 때 그때의 x를 따로 구하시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때의 a를 따로 구하신다는 거죠. 자, 그럼 먼저 a가 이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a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되겠고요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면서 두 개의 방정식이 같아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구해지는 근은 두 개가 될 거고요. 여기서 구해지는 근도 두 개가 될 겁니다. 근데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 두 개의 근이 똑같을 거 아니야. 그래서 공통근이 두 개가 되는데 문제에서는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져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a가, a가 이가 되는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x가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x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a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다음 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면서 인수분해 하시게 되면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. 그래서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구해집니다. a가 어, 마이너스 일인 경우 플러스 일이 되죠. 그래서 인수분해 하시게 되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이 되면서 x는 마이너스 일 중근을 갖게 되죠. 그래서 얘랑 얘랑 공통의 근은 마이너스 일 뿐이다가 되는 거고요. 그러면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조건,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 라는 조건도 만족시키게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상수 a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때의 오직 하나의 공통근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